미니 모터웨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 모터웨이는 전세계의 도시들에서 도로를 그리는 게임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미니 메트로의 후속작 미니 모터웨이입니다. 미니 메트로가 지하철을 연결하는 게임이었다면 이거는 고속도로 연결해주는 게임입니다. 도로 연결해주는 게임이에요. 왼쪽 버튼을 클릭하고 드래그하여 도로를 건설하세요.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도로 위를 드래그하여 삭제하세요. 오른쪽이군요. 오른쪽을 클릭하여 삭제하고 싶지 않으면 그리기 삭제 단어를 켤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옵션하면서 이 선택을 활성화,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기 삭제 단어를 활성화하시겠습니까? 해봅시다. 삭제 모드로 전환하려면 왼쪽 버튼을 클릭하고 도로 위를 손가락으로 드래그하여 삭제하세요. 모든 도로를 삭제하세요. 도로를 잇겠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핀은 차가 이 목적지로 가려고 함을 의미합니다. 빵빵. 수집한 핀이 많을수록 점차 높아집니다. 인구수라는 거죠. 쇼핑몰 같은 거겠죠? 주차장이 이렇게 삑삑 가있는 거 보니까. 도로 타일이 열세 개 있다는 뜻이겠죠? 이거 빨리 감기 못하니? 집의 방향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음, 아이, 그렇군요. 이건 좋네. 이거는 방향 못 바꿔요? 이거 왠지 이거 입구에 따라서 이게 어떻게 될지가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아니, 새로운 가게와 새로운 집이 생겼습니다. 음? 타일이 부족합니다. 집을 이쪽 방향으로 내서 이렇게 냅시다. 그럼 지가 알아서 잘 가겠지 뭐. 로스앤젤레스 리버, 엘에이군요 여기. 각 주가 종료될 때 두 세트의 업그레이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똑같네요 그거는. 자, 다리와 신호등, 도로 타일 열 개는 무조건 주네요. 업그레이드 세트를 선택하여 다리와 도로 타일을 수집하세요. 뭐야, 답정너야. 그렇군. 물을 가로질러 도로를 그려 다리를 만들고 집을 연결하세요. 네, 기본적인 골자는 똑같습니다. 모터웨이나 서브웨이나.
산타모니카 베이. 뭐야 이건? 다리가 없어. 음, 기다려. 일단 이렇게 가라. 색맹 모드. 아니요, 나 색맹 아니야. <clears throat> 다리가 없으니 뭐 어쩔 수 없지. 니, 니가 여기 이런 이상한 데 사는 게 잘못이야. 어우 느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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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게 하고 싶어. 이거는 제품이 입고가 되었으니 빨리 사가세요 이거지. 이거겠지? 일단 지금은 튜토리얼이니까 그냥 대충 하겠습니다. 이번엔 신호등과 도로 타일을 수집하세요. 시, 교차로로 신호등을 드래그하여 교통 흐름을 통제하세요. 의미가 있나? 지들끼리 잘 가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건 또. 아이 참나. 그 좀 어 쇼핑몰 좀 여기도 이용하고 여기도 이용하고 이것저것 이용해보고 어 어디가 싸고 어디가 물건이 괜찮고 그런 걸 알아봐야지. 꼭 이렇게 하나만 이용하면은요, 예? 건강한 쇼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 도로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가만 있어봐. 입구를 이쪽으로 하자. 타일이 없다고? 이거 아직 안 들어왔나? 뭐야 이건 또. 어? <laughs> 집길이 이어졌어. 고속도로. 어? 고속도로가 있어. 고속도로와 도로 타일을 수집하세요. 고속도로로 고속도로를 드래그하여 고속도로의 시작점을 설정하세요. 어디로 할까? 야, 집 앞에 바로 고속도로가 있다. 드래그하여 도로 위에 고속도로 끝점을 배치하세요. 오, straightway. 야, 집 앞에 고속도로가 뚫렸습니다. 집값, 땅값 완전 폭 떡상. 그래 그래. 어? 얘도 이쪽으로 갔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얘랑도 이어주자.
뭐야 이건 또. 독점. 야이씨, 독점 마트 오지네. 길 모양이 조금씩 이상해지고 있는데요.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야, 이거 지우고 입구를 이쪽으로 뚫자. 너 이리로 가. 씨, 양놈의 새끼. 다 사용했습니다. 삭제 모드로 전환하여 불필요한 회전교차로가 있다. 회전교차로를 수집하세요. 회전교차로는 교통 혼잡. 여, 여기다 한번 놓자. 뭐 지들이 알아서 가겠지 뭐. 이, 야, 이 쇼핑몰이 여기 있는데 여기 이런 데다가 집 지은 네가 이상한 놈이지. 변태야 변태. 이거 민 메트로 때도 그랬지만 이런 놈들은 진짜 변태 같은 놈들입니다. 이거 뭐야, 어디가 정체되는 거야 지금. 신호등. 여기다 신호등 하나 놓자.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목적지에 너무 많은 빈이 쌓이면 타이머가 나타납니다. 똑같네요 그것도. 여기 곧 쌓이게 생겼구만. 빈을 수집하기 전에 타이머의 시간이 다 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그래, 곧 종료될 것 같아요. 새로운 집들을 연결하세요. 연결 불가. 이렇게 연결해. 그렇지. 어, 걸러 가고 있다. 좀에만 기다리쇼. 쇼핑 중이야, 쇼핑 중. 음, 이제는 여기가 끝나겠구만. 샌 가브리엘 리버, 로스앤젤레스 호버 하, 하버. 이게 뭐야? 언제 생겼대?
금주의 업그레이드. 고속도로. 아니 아니 이거 말고. 아니 고속도로. 야, 너 집 앞에 고속도로 하나 뚫어줄게. 빨리 좀 갑, 갑시다. 삼백오십 번 여행을 완료하고 튜토리얼을 완료하세요. 삼백오십 번? 삼백오십 점을 채우라는 거야 지금? 장난 똥 때리나 지금? 이씨, 야, 타일이 없어. 야, 집들이 이렇게 많이 생기는데. 씨. 아니 지금 장난 장난하나. 잠깐 멈춰봐. 고속도로 하나 일단, 아니 잠깐만, 일단 타일 먼저 연결시키고, 다음에 빨강이 하나, 파랑이, 그 다음에 고속도로 여기 하나 놔주고. 얘가 잠깐만 지금 못 가잖아. 음... 불필요한 거 있나? 음... 어떻게 이게 연결이 안 되니? 아, 몰라. 너는 됐고, 이 지금은 얘들보다 이게 중요하거든요. 이것만 처리하면 돼. 가보자. 음, 이거는 딱히 상관이 없어. 이게 중요해. 뭐야? 아, 완료했구나. <laughs> 게임 오버 된 줄 알았네. 기본 조작법을 숙달하셨습니다. 이제 세계에서 도시를 계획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게임, 오디오 및 비디오, 야간 모드. 아, 눈이 편안해졌습니다. 디스플레이. 전체 화면을 잠시 끄겠습니다.
그냥 전체 화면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번엔 어떤 도시들이 있을까요? 엘에이는 내가 했고, 아닌가? 왜 새로 해야 되지? 베이징, 도쿄, 다르에스살람, 모스크바, 민, 뮌헨. 야, 다르에스살람이 어디냐? 취리히, 마닐라, 리우데자네이로, 두바이, 멕시코, 웰링턴, 바르샤바, 치앙마이, 리스본. 아유, 한국이 없네? 이런 나쁜 놈의 새끼들. 메트로에선 한국 잘 넣어줬더니만, 넣어주더니만. 시계 빨리 굴리겠습니다. 아, 이거 뭐야 이건. 아우, 차들이 불 켜고 다녀 야간하니까. 끝나지 않는 밤. 이거는 입구를 못 옮기나? 안 되네. 씨, 그러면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입구가 어디 생기느냐에 따라서 이것도 달라지겠다. 얘들은 왜 안 나와 집에서? 자고 있나? 음. 너 입구가 왜 그따구로 해놨어? 야, 이거 집 입구 이렇게 해놓은 거는 진짜 신의 한 수다. 집 입구 설정할 수 있게 한 거. 이거 입구를 설정할 수 없는 게 약간 흠이, 한 가지 흠이지만. 신호등 회전교차로. 회전교차로를 받겠습니다. 어, 제 방송을 보시는 사람들 중에 운전 면허가 있고 운전을 하는 성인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를, 혹시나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제발 회전교차로는 회전 중인 차량이 먼저입니다. 끼어들 생각하지 마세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게 맞지 않냐? 회전교차로에서 안에서 차가 돌고 있으면 걔가 빠져나가야지 다음 차가 들어와야, 들어오는 게 맞지. 어? 빠져나가야 다음 차가 들어오는 게 맞지. 걔가 아직 돌고 있는데 중간에 계속 끼어들어 버리면은 걔는 어디로 어떻게 나가라고. 끼어드는 사람 되게 많아요. 도는 차가 항상 먼저입니다. 그것 때문에 그 마의 삼각주 돼가지고 차들 나가지도 못하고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어 가끔씩.
정신 좀 차리세요. 야, 교통 얘기 자동차 이거 나와서 그런데 야, 약간 내가 한문 처리된 느낌인데. 한문철 변호사님, 그 직진이랑 우회전 같이 할 수 있는 도로에서 여기 자기는 뒤에서 우회전 하려고 하는데 앞에 차가 직진하려고 기다리고 있다. 빵빵거리지 마세요. 신호가 먼저입니다, 항상. 어, 딱 맞은 데 생겼어. 음? 직진 우회전 동시에 할 수 있는 데서 제발 자기 앞에 차가 직진한답시고 신호 기다리고 있다고 빵빵대지 마. 기다려, 얌전히. 그거 법적으로 신고하면은 처벌받습니다. 뭐야 이건? 나 다리 없는데. 음, 일단은 연결하자. 어, 다리 생겼다. 다리 없어도 되겠는데? 잠깐만. 이거는 나중에 저거 하고 나면은 연결합시다. 여기 쪽에 빨간색 생기면. 왜? 다리 있잖아. 이런 쌍! 아, 집 앞이 바로 다리일 수도 있지. <laughs> 집 앞이 바로 강인 건 되고 다리인 건 안 되냐? 그런 게 어딨어. 아, 이렇게 되는구만. 과독점을 막기 위해 이것도 연결하겠습니다. 도로 타일. 타일이 많아야지. 이 타일이 생각보다 모자라요. 아까 보니까. 아, 순조로워요. 이거 근데 몇 점 달성해야 다음 단계가 열리지? 나 그걸 안 봤네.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봅시다.
슬슬 새로운 곳이 생길 때가 됐는데. 그렇지, 생긴다 이제. 뭔가 느낌이 왔어. 생긴다. 어! 이런 <laughs> 미친 개 변태 새끼를 봤나. 니들은 뭐냐? 거기 그냥 그, 그러고 있어 니들. 씨. 어차피 얘들은 상관없습니다. 어디에 어떻게 있든 간에. 야, 너 다리 이렇게 이러고 있어. 그렇지. 이쪽으로도 길을 좀 뚫어줄까? 고속도로 하나 뚫어줍시다. 고속도로. 어차피 주황색 지금 딱히 연결 안 해도 돼요. 넉넉해. 얘네 새 가정만으로도. <laughs> 니들은 그냥 거기 있어. 쇼핑하지 마. 고립돼 있어. 지들이 이상한데 집 지은 게 잘못이지. 아니 노란색 이 전부 쇼핑몰이 전부 여기 있는데 이딴 데다가 집을 짓는 얘들이 변태인 거 아니에요? 무슨 생각으로 여기다 집 지었어? 땅값이 싸서 그런가? 아무리 야 땅값이 싸도 그렇지 주변 어? 랜드마크랑 이런 건 좀 보고 가야지. 야, 이것 때문에 이게 얘들이 생겨 여기 생겼구만 이거. 좋아요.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고속도로 하나 놔주마. 가라. <laughs> 그래, 언젠간 여기 어딘가에 생길 것 같았어. 얘 뭐야? 고속도로. 뭐야 이건 또. 이거 연결하고 고속도로. 야, 너도 집 모양 이렇게 바꿔. 이게 모양이 이뻐. 회전교차로는 딱히 놓을 데가 없네. 아주 완벽합니다. 여기 무슨 색깔이 생길까? 빨간색이 생기는 게 제일 그지 같겠다. 빨간색 애들이 다 여기 있거든. 제발 초록색 생겨라. 초록색 아니면 파란색으로. 얘 뭐야? 어, 그래. 어, 그래. 그래도 바로 앞에 생겨서 다행이다 니들은.
다리. 이거 고속도로, 어, 모양도 바꿀 수가 있네? 이거 잘 안 보여가지고 여기가. 아, 이게 진화하는 거구나. 음, 그러네. 이거는 아홉 개밖에 안 되지만 이거는 많이 움직이는구나. 얘들은 뭐야 도대체. 거기 그러고 있어. 이거는 집이 어디 생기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얘들이 어디 생기느냐가 중요해. 아, 얘, 얘도 생겼었네. 얘는 또 뭐야? 아, 초록색이다. 아씨, 그나마 다행이다. 다행인가? 뭐야, 얘 그만 생겨. 잠깐만. 자, 멈춰, 멈춰. 기다려봐. 치, 모양이 이렇게밖에 안 되나? 아, 여기 이렇게 따다다다 붙어 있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다 이건. 자, 내가 놓치고 있는 곳 어디 보자. 또 있나? 없군요. 아이, 아니야. 그렇지. 이게 맞지. 뭐야? 어, 야, 야. 뭐 내가 놓치는 거 있으면 얘기해주세요. 잘 보고 있다가 놀고 있는 집이 있으면 안 되니까. 이런 변태들 빼고. 음. 아유, 교통의 황제. 하... 고속도로. 하늘색이 여기가 뭔가 통제 불가가 되면 얘들을 연결해 줍시다. 이건 뭐야? 니들은 거기 그러고 있어. 자업자득이야. 그리고 누가 그런 이상한데 집 지으래?
뭐야 이건 또. 아니 왜 입구를 이런 데다가 지어 얘는. 잠깐만 있어봐. Stop stop. 그리고 어디 보자. 이렇게 하고 또 어디 생겼지? 음, 노란색. 이렇게 하고 가자. 좋아. 음, 노랑이 밀집지역. 신호등이 필요한 곳이 있나? 지금은 딱히 없어 보이는데. 잠깐만. 아, 이쪽으로 바라봐. 그렇지. 도로 모양이 이뻐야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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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진화한 거구나. 하... 니 알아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가. 음. 집 위치는 중요하지 않아. 이게 이거를 어떻게 빼느냐가 중요하니까. 아, 이건 그래도 다행이다. <laughs> 얘들 봐, 이씨. 뭐 어쩌라고. 야, 여기 여기 이렇게 세 개 있는데 여기다가 집을 왜 지어? 아, 진짜 이 변태 새끼들. 얘들은 뭐야 또. 음, 알아서 가. 아, 알아서 가. 다리가 있네. 그래, 여기로도 연결해주자. 야, 초록색 왜, 왜, 왜? 다리. 신호등 하나 놔줄까? 잘 가고 있는데 왜?
잠깐만 있어봐. 얘들이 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었지? 그 다음에 너도 길을 이렇게 바꾸고. 그렇지. 좀 더 효율적으로. 얘는 어쩔 수 없다. 겨우겨우 간신히 간신히 가고는 있어. 어... 여기까지인가요? 어, 방금 나무를 쓸어버렸어. 뭐야 얘들은? 고속도로 하나만 주면 안 돼요? 끝이다. 아닌가? 또 어떻게 또 버티고 있네 그걸. 저걸. 계속 가고는 있어. 여기는 왜? 애들 여기 많잖아. 고속도로도 있고. 아니 고속도로 좀 주면 안 돼요? <laughs> 여기 어쩌라고! 누가 이런 데다 만들래? 여기 애들이 다 몰려있는데? 이 얘들이 이상한 애들이야. 터키. 이 얘들은 그래 집값이 어? 땅값이 요즘 워낙에 비싸니까 그럴 수 있다 쳐. 싼 데를 찾아가지고 갈 수 있는데 니들은 뭐하는 놈들이냐 도대체. 아니 고객이 싹 다 여기 있는데 왜 이 수요와 공급에 대해서 일도 모르는 놈들이구만 이거. 좋아요. 도시가 꽉 막혔습니다. 팔십육 일 동안 천육백삼 명의 통근자가 도로를 이동했습니다. 괜찮아요 점수. 어. 최고 점수가 어 삼백 번씩이네. 나쁘지 않아요. 자, 베이징.